안녕하세요. 엔돌핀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가수 박지현이 전 애인과 헤어진 이유를 공개합니다. 5일 방송하는 SBS TV 예능 프로그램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서는 박지현 모델 겸 배우 남윤수, 이종격 투기 선수 겸 방송인 추성훈이 게스트로 출연합니다. 박지현은 저는 연애하면 헤어질 이유가 없다며 술도 안 마시고 이성 문제도 없고 게임도 잠깐 한다고 말합니다. 그는 싸우는 걸 싫어해서 양보하고 받아주는 편이라고 덧붙입니다. MC 탁재훈이 그 정도면 아직까지 안 헤어진 거 아니냐고 묻자 박지현이 당황합니다. 그는 헤어진다는 건 이유가 있는 것이라고 장난칩니다. 박지현은 보통 크게 싸우고 헤어진다고 하자 출연진이 황당해합니다. 그는 자잘한 걸로 안 싸우고 쌓여서 싸우게 된다고 해명합니다. 박지현이 진짜 큰 싸움이 나서 헤어진다고 말하자 MC 김준호는 링 위에서 싸우냐며 놀립니다. 박지현은 여기 올 때마다 진짜라며 울먹입니다. 이후 MC 이상민이 연애를 금기시하는 이유가 뭐냐고 묻자 그는 일하는데 지장이 생기고 연예인이면 숨어 다녀야지 않냐고 해 모두 폭소합니다. 오늘 화요일 밤 10시 40분 신발 벗고 돌싱포맨 본방사수와 함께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